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동안 요청이 정말 많았던 가방 소개. 제가 쇼핑몰 촬영하면서 가방을 정말 다양하게 많이 드니까 가방도 궁금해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삼십만 원대 이하의 데일리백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일 들기에도 부담 없고 포인트로 들기에도 좋은 제품들 많이 가져와 봤으니까요. 룩북이랑 또 준비를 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제가 요 근래에 정말 자주 들고 있는 미닛뮤트의 브렛 미니 실버 컬러예요. 요게 제일 조그만 게 제일 비싼 제품인데 정말 그만큼 뽕을 뽑고 있는 상품이에요. 요거는 그렇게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촬영할 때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종이랑 여기 이지엔식스 여기 탁센이 들어있네요. 네, 요거를 빵빵하게 들어주고 있어요. 요거를 빼면 되게 핏이 많이 달라져요. 빵빵한 그 핏이 아니라 되게 흐물흐물해 보이면서 이 정사각형의 그 맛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안에 넣어주는 편이고, 그리고 요거는 처음 왔을 때 체인이 정말 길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이렇게 매면은 여기 허벅지까지 내려오는 정도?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떻게 매나 싶었는데 사진을 보니까 이 고리를 이렇게 두 줄로 통과시켜서 이렇게 아무 체인에나 이렇게 끼워서 해주면 이렇게 사이즈 조절이, 길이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를 처음에는 몰랐어가지고 그냥 집에서 벤치로 이렇게 빼고 이렇게 다시 껴주고 이렇게 직접 수선을 해서 이렇게 착용하고 있는데 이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실버 컬러여서 요즘 시즌에 가장 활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자, 그리고 다음은 강렬한 레드 컬러의 마지셔우드 파이핑 숄더백인데요. 요거는 오프라인 매장 갔을 때 제가 구매했는데 마지셔우드 제품은 워낙 컬러랑 디자인이랑 사이즈랑 너무 다양해가지고 다 구매하고 싶잖아요. 근데 매장에 갔을 때 요 빨간 색깔이 너무 강렬하게 제 마음에 들어와서 요 레드 크링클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숄더백에 이렇게 고정을 하는 이런 픽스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깔끔하게 고정을 시켜줄 수가 있고, 이 크기의 이 모양이랑 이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이 빨강이랑 너무 잘 어울렸어요. 정말 작은 소지품 하나까지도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모두 지퍼로 마감이 돼 있고, 앞에는 이렇게 엠보스 로고가 적혀 있어요. 여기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여기 지퍼도 달려있는, 그래서 우리 위생용품 같은 거 안에 넣어 다니기도 좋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 빨간색이 이렇게 하나만 봤을 때는 되게 강렬해 보여도 브라운 컬러나 핑크 컬러 코디에 같이 매치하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사람이 되게 청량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Then you got me sinking low. 사랑이란 단어로 썸도 아닌 썸을 타며 행복한 줄로. 친구들이 다들 바보래. 사랑 표현 못한 벙어리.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떡해. Honestly. Cause one, two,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 내 곁에만 있다면 Baby can't.
짜잔! 이렇게 패턴이 되게 화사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오르바이스텔라의 자디넷 아크 토트백이에요. 일단 오르바이스텔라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오르바이스텔라는 친환경 소재인 비씨아이 코튼 소재와 비건 가죽으로 제작이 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구매할 때마다 수익의 이십 퍼센트가 전 세계 동물보호단체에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복여신 장일영 님이 이번에 모델을 하고 계신 브랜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장일영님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는데 가끔 볼 때마다 오르바이스텔라 제품이 올라오면 되게 반갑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블루 컬러에 이렇게 유럽 테이블보 같은 패턴이랑 훨씬 멋스러운 느낌이 들죠. 십팔 세기 프랑스에서 유래된 프렌치 트왈 패브릭을 재해석한 패턴인데요. 이렇게 시원해 보이면서 따뜻한 감성까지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가방의 모양이 부채꼴 모양이어서 되게 안정적이고 좀 날렵한 그런 느낌까지 주면서 수납력이 정말 좋아서 데일리백으로도 아주 추천해드리는 상품이에요. 이 제품은 시원한 해변에서 흰 원피스랑 같이 입고 이거를 딱 들어주는 그런 모습이 상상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짠! 두 번째 제품은 첫 번째 상품의 깔끔한 베이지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마르셸 아크 토트백이라는 상품인데요. 요거는 이제 직장인분들이 정말 어떤 코디에도 구애받지 않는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은근히 블랙이랑 아이보리보다 이런 베이지가 더 코디가 잘 돼요. 그래서 이런 베이지 컬러 하나 소장하시면 정말 데일리로 착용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이런 코튼 소재랑 같이 믹스가 돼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뭔가 피크닉 갈 때 돗자리 위에 올려놓고 딱 감성 사진을 찍기 좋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여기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손잡이가 바스켓백처럼 되게 감성적인 디자인이고, 여기 이렇게 크로스 끈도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크로스로 매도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밑바닥에도 가죽이 덧대져 있어서 밑에 이렇게 딱 올려놔도 밑에 먼지만 이렇게 탁탁 털어줘도 되는 그런 오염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은 제품이에요. 저는 가방에 이렇게 로고가 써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크고 굵게 자수로 로고 처리되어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짠! 다음은 이렇게 귀여우면서도 패셔너블해 보이는 트라이앵글 백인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이렇게 크로스를 했을 때 팔을 올려두기가 정말 편하고 안정적인 모습이어서 데일리 백으로도 정말 추천해드리는 상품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쉽게 마그네틱으로 오픈 클로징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바쁜 직장인분들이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뒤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똑딱이 단추가 이렇게 세 군데 있어서 길고 중간, 이렇게 짧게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짧게 하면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짧게 해서 숄더로 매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밑에가 넓은 디자인이다 보니까 팔을 이렇게 올려두기에도 정말 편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너무 밝은 화이트 컬러가 아니고 그레이 한 방울 섞인 컬러감이다 보니까 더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You start the fire, I'm down to find what you like. Oh, you and I won't close our eyes till we cross that line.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You know I crave your touch, but we don't need to rush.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짠! 다음 제품은 드파운드의 타운백이라는 상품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헤링본 패턴이랑 가죽이랑 투톤으로 믹스가 돼 있는 멋스러운 제품이고 무게가 정말 가볍고 차분한 스타일이어서 직장인분들이 정말 daily로 활용하기 좋은 상품이에요. 이거는 가로로 긴 안정적인 shape이고 여기 보시면 금장으로 이렇게 로고가 달려있는 magnetic으로 open closing이 가능하고 지퍼로도 이중 closing이 되는 상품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얇은 린넨 느낌 나는 코튼 소재랑 mix가 돼 있기 때문에 아주 뜨거운 한여름에도 활용하기 좋으면서 가죽도 있으니까 겨울에 같이 코디하기 좋은 상품이에요. 요거를 제가 딱 메고 instagram에 올렸는데 제 친구도 요거를 사려고 고민했었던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엄청 강추를 해준 상품이에요. 짠! 다음은 에코백인데요. 에코백 하면 드파운드, 드파운드 하면 에코백이라는 생각이 있어요. 저는 알엘백 그린 large 사이즈로 소장을 했고 캔버스백은 살짝 거칠고 단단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너무너무 부드럽고 훌렁훌렁한 그런 재질이어서 용량은 크지만 정말 가볍고 튼튼하게 멜 수 있는 상품이에요. 지금 안에 가벼운 신문지 이런 거를 좀 넣어놨는데 이렇게 넣어놨을 때 natural하게 퍼지는 이 핏이 참 예쁜 제품이고 짐이 많을 때 서브백으로도 멋스러우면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고 피크닉 갈 때도 감성 있게 들기 좋은 봄, 여름 필수 아이템이에요.
I met you in the morning, summertime.
The skies were warm and golden mid-July. I dove into the blue in your eyes. I'm holding on to you, yeah. All of the nights in my room were lonely, and all that I wanted was you to hold me. I lay here and talked to the moon. She told me I should never let you go. Close your eyes, stay the night. I keep falling by your side. Watch the tides hold me, darling. All that I wanted was you. I know that you're feeling it too. Close your eyes, stay the night, hold me, darling.
짜잔! 요 귀요미 백은 스탠드 오일의 라디오 백 marine 컬러인데요. 요거는 코듀로이 소재예요. 그래서 아, 나 여름에 멜 건데 코듀로이 좀 더워 보일까 했는데 사이즈도 작고 되게 시원한 컬러여서 어, 저는 원피스 입을 때 요즘 요거 많이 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스탠드오일 가죽으로 로고가 달려있고 요거는 여기 안에 magnetic이 있어서 이렇게 소지품 넣고 이렇게 closing 해줄 수 있는 가벼운 토트백이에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여서 많은 소지품을 넣을 수는 없지만 꼭 필요한 소지품만 담아서 이렇게 가볍게 들어주는 이런 swag로 들어주는 가방이에요. 요 라디오 백은 이렇게 라디오 형태의 귀여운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요거 가격도 한번 볼 겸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너무 많은 예쁜 컬러들이 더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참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제품이에요.
다음은 스탠드오일의 oblong백, 가장 작은 사이즈, teeny 사이즈의 마론 컬러인데요. 스탠드오일이 워낙 컬러감도 너무 예쁘지만 이 oblong백에 어울리는 컬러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다 소장하고 싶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 제품은 좀 큰가? 작은가 싶을 만큼 아주 딱 적당한 사이즈의 제품이어서 직장인분들도 daily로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서 있는 이런 삼각형, 옆모습은 삼각형 모양을 띠고 있는 숄더 토트백이고 이, 이 컬러감은 살짝 짙은 와인기가 섞여 있는 초코색 같아요. 그래서 코디하기도 정말 좋았고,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손잡이가 힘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어깨에 맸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렇게 연출해주면서 메고 있는 제품이에요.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up for life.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짠! 갑자기 화면이 화사해진 느낌이죠? 요거는 폴뉴아의 트라이백인데요. 은은한 광택이 도는 그린 crinkle 컬러예요. 저는 이 컬러 딱 보자마자 아, 봄이니까 화사하고 unique하게 자주 멜 것 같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막상 튀는 느낌이 거의 없고 이 가방을 메고 사진을 찍으면 저 가방 어디 거지? 싶을 만큼 그 가방도 빛나고 그 코디도 빛나는 그런 마법 같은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아코디언 모양처럼 수납 공간이 나뉘어져 있는 상태고 이렇게 딱딱한 모양이 잡힌 shape이어서 그냥 막, 막 두기에도 좋은 상품이에요. 이렇게 보면 요것도 마그네틱 자석으로 이렇게 오픈 클로징이 가능하고 이렇게 보시면 진짜 수납 공간이 너무 야무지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군데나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데일리백. 그래서 정말 잘 활용하실 것 같고 이 컬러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무난한 색상도 있으니까 그 색상으로 데일리백으로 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화사한 그린 컬러이다 보니까 짧게 크로스해서 매면 더 귀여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Oh, I'm too in it, need a few minutes, feeling all lost in the waves now. Taking me over, making me older, making me doubt what I say now. Monsters in my head, yeah, they keep on calling, never ending till the moment you walked in. You've got this hypnotic effect when you're next to me. One look and you help me forget I was on my knees. Won't let you go, keeping close to your energy. You take my hand and say, baby, come on, stick with me, stick with me.
짠! 다음은 폴뉴아의 오버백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 모양의 쉐입이 딱 잡혀있는, 그래서 좀 세련돼 보이는 느낌의 상품이고요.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정말 단단한 느낌이 들지만 정말 부드러운 소가죽이어서 엄청 유연해요. 그리고 살짝 그레이 한 방울 섞인 부드러운 느낌이어서 차분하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양쪽으로 끈 길이도 조절 가능하니까 취향껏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수납 공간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저처럼 삼각대 들고 다니시는 분들 여기 삼각대도 들어가니까 이것도 정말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쉐입 자체가 유니크하다 보니까 소장 가치가 정말 높은 상품입니다.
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디널레드의 아울롯백 믹스 컬러인데요. 일단 이 가죽 느낌이랑 이 광, 그 구겨진 이 느낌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 체인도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이거를 봄에 화사하게 들기 딱 좋겠더라고요. 체인이 은근히 코디에 정말 잘 녹아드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 체인을 딱 매주면 가죽 끈보다는 좀 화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코디에 꼭 그렇게 힘을 주지 않아도 이 가방만으로도 코디가 빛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짧은 체인이어서 tote로도 들 수 있고 숄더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블랙이랑 화이트 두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투톤이기 때문에 두 배로 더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부엉이 얼굴 같은 실루엣이라 흔하지 않고 좀 안정적인 느낌이 드는 가방이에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 가장 glossy한 느낌이 있어서 하객룩으로도 추천해드리는 상품이에요. 요거는 all white, all black, 그리고 이 투톤이 이렇게 바뀐 그런 컬러가 있었는데 정말 모든 컬러를 다 잘 활용할 수 있을 만큼 daily로 아주 좋은, 직장인들이 조금 격식 있게 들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We've been talking over something casual, and you got that wonder, supernatural. Breathe you in, hold it out, come around, and I know I'ma keep you in view. I've been waiting forever for somebody like you. I'm falling underwater, no more light, can't get enough. Maybe we're too young to keep this right, don't change it up. We don't need to take this too far, we're feeling it right where we are. You got me underwater, I can't get enough. Where could this be going?
자, 이렇게 해서 가방 소개가 모두 끝이 났어요. 제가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 원하시는 제품 꼭 하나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준비한 가방이랑 그 가방에 맞는 코디들도 다 보여드렸으니까요. 원하시는 코디 타임라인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자, 그러면 댓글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Then you